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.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지금 이 시간 질병으로 고통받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주님의 치유하시는 능력이 아픈 곳곳마다 임하여 회복시켜 주시고 고통을 덜어주시며 새 힘을 주시옵소서. 의료진들의 손길을 축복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올바른 치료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환자와 가족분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무엇보다 주님의 뜻 가운데 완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